촉석루, 촉석루입니다. 촉석루. 진주, 네, 논개가 죽었다는 촉석루. 자, 이제 촉석루, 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복, 무료인가? 어, 무, 무료, 무료로 해주는가 보다, 무료. 저는 잘 어울리죠? 네, 감사합니다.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 네, 주상전화입니다. 네. 네. 태종 이방원, 네, 이방원 역의 이정재 역할, 관상의 이정재 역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들은 들으시오. 자들은 들으시오. 나의 수청을 드시오. 후원을 하시오. 슈퍼챗 후원을 하시오. 모자. 촉석루고 저 밑으로 이제 강에, 강에 가면 또 다른 또 구경거리가 있습니다. 이 촉석루랑 또 밑에 지금 범위가 넓어요. 여기가 지금 이제 논개가 살았다는 촉석루입니다. 야. 와, 요렇게, 요렇게 지금 엘이디 조명, 이제 어두워지니까 잘 해놨어. 이, 네, 복입니다, 복. 와, 복주머니입니다, 복주머니. 대형 복주머니. 네, 대형 복주머니. 네, 아이고, 저한테 복을 좀 주시옵소서. 복주머니도 있고. 네. 이렇게 코끼리, 예, 코끼리, 뭐 이렇게 조형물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거미도 있다, 거미. 이게 왜 거미가 있지? 거미, 거미. 거미다, 거미. 거미도 있고, 여기 말도 있고, 어, 뭐가 많아. 어,
마스크 벗고.
어, 저기 천사도 있네, 천사.
마스크는 쓰면 복.
천사도 있어, 천사도. 천사도 있고, 어, 이제 밤 되니까 이렇게 엘이디 그 조명이 설치된 인형이, 어, 이네요. 어. 이제 장군은 누구야? 진주 장군은 누구? 어, 네. 이렇게 임진왜란 때 일본 군인들, 우리나라 군인들, 네. 저 이순신 장군이야?
시민 장군.
어. 야, 잘 만들어놨다, 인형. 어. 인형 잘 만들어놨어요. 이거는 원래 없었는데 만드는 것 같은데? 아, 이걸로 가림막으로 임시로 만드는 거네. 이, 이 성이 없었는데 성을 만드는 거네.
재현한 거예요.
네. 저는 조선시대 임금이니라. 네. 임금입니다, 임금. 신하들은 들으시오. 구독 신청 안 누른 사람은 빨리 구독 신청, 좋아요를 눌러주시오. 네. 어, 이렇게 또 계속 올라가면 또 뭐가 있나 봐. 예, 포졸이 있습니다, 포졸. 예, 우리 포졸. 예, 임금이 왔니라. 어, 수고하신다. 고생 고생하네. 아유, 우리 포졸 잘 만들어놨다. 딱 진짜 사람 크기로 만들어놨네. 와, 진짜 옛날 조선시대 같다. 어, 조선시대 같아. 주막이야, 주막. 주막. 주막이다, 주막. 주막이야, 주막. 어. 오, 이렇게 예쁜, 예, 조형물을 굉장히 많이 해놨어. 저게 가도 뭐 계속 뭐가 있나 본데. 어. 와, 이게 나무 이쁘다. 예, 나무 이거 이쁘네요. 학이 있고, 와, 이런 조형물을 잘 만들어 놨어. 이쁘다. 어, 노래 끝났나? 아, 진짜 여기 국악인 분들이 노래 하신다. 예. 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몰랑몰랑 칠 것 같아.
아, 야, 이렇게 딱 잘 만들어 놨어요. 어, 이게 진짜 집이 아니고 조형물이야, 조형물. 엘이디 조형물을 이렇게 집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이렇게 하네요. 어, 신기하다. 어, 외국인 분도 계시다. 어, 이쁜 또 외국인 분들이 계시네. 어, 이렇게 잘 해놨어요. 어우, 외국인데. 어우, hello. 혹시 where are you from?
Italy.
이탈리아? 이탈리. 오, 잠시만요. 굉장히 이쁘신 분 두, 두 분이서 진주 남강을 또 이렇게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한번 손 흔들으세요. 반갑습니다. 어, 한국어 좀 하시네요.
아, 조금만요.
유학생?
네.
어, 이게 지금 이불로 여기 온 거예요?
아니요, 이거야.
서울에서?
아, 아니요. 부산, 그다음에 서울.
부산? 오, 오케이. Friends?
네, 맞아요.
어, nice to meet you. 반가, 반가. 스, 어, 어, Korean 유튜브.
아, 이름이 뭔데?
이름? 경상도 노총각. 유튜브 검색. 네. 어, 구독자 한 명 늘려야 돼. 어, 한글, 한글. 오케이. 잠시만요. 요거. 지금 라이브. 네네. Thank you. 그래서 불꽃축제 보러, 하이라이트가 불꽃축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덟 시에 왔어요. 맞춰서. 와, 밤 되니까 멋있다. 딱 한강에, 예, 한강에 딱 그런 느낌이죠. 어, 여기 글자가 새겨 있네. 나라 말싸미. 뭐 이렇게. 아, 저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맞더라고. 사십하고 십이, 사십, 십구 요렇게 찍었더라고. 그런데 두 개, 두 개 맞. 하얗게. 이게 뒤에 조명 때문에 그래서 조명. 이 지금 어두우니까 이게 색깔이 더 밝아진 것 같아. 자, 이제 저쪽에 이제 한복을 갖다 주러 가야 돼. 한복 갖다 주고 밑에 어, 남강, 남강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에 가서 또 한번 보고 그쪽에 또 먹거리 실내 포차가 많더라고. 거기 가서 좀 같아. 배고파 죽겠어. 여기 지금 마술, 뭐 마술 하는 것 같아, 마술. 어, 뭐 한다, 뭐 한다, 어, 뭐 한다. 한번 볼까요? 뭐 노래 부른 거야?
이것 좀 봐, 신기하지. 내가 것들 대단하지.
탕후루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탕후루를 드디어 한번 맛보게 생겼네. 탕후루 얼마인가요? 한 개 얼마인가요? 오천이요. 일단 맛 한번 볼게요. 아, 진짜 귤이네?
어, 진짜.
어, 어, 맛있는데?
저희 거는 설탕 자체가 달지 않아요.
이거 방울토마토하고 다 섞인 거 귤하고 섞인 거 그거 하나 주세요.
잠시만요. 아, 지금 유튜브예요. 네. 여봐. 예, 잠시만요. 탕후루, 탕후루. 근데 먹어봤나, 이거? 어. 자, 드디어 탕후루입니다. 먹어봐, 맛있네. 먹을만하다. 먹어봐. 달다, 조금. 그래도 먹을만합니까? 이게 그, 그 유명한, 네, 탕후루입니다. 우리 옥수수 노총각이 탕후루를 먹습니다. 먹을만한데 두 개는 못 먹겠다, 달아서. 아니, 나 조금 전에 귤 먹었는데 귤 맛있어. 귤 먹어봐, 귤 맛있다. 포도 한번 먹어보자. 자, 탕후루. 어. 어. 보라트니, 예, 기프티콘으로 보내줘도 됩니다. 기프티콘으로. 사장님 떡볶이요. 어우, 해물파전. 낮에 가야지. 밤에는 추, 추워서 안 되고, 낮에 가야죠, 낮에. 어, 배고파서 떡볶이 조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파전, 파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파전, 파전. 쪽파인데, 쪽파. 이거는 뭐예요? 고구마, 이거는?
오늘 예물나 뻔하십니다.
아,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음, 고구마 이거 맛있겠다. 구워 먹는 거. 먹다 남은 거 한 개 없나요? 음, 맛있겠다. 사장님 떡볶이 좀 주세요. 한 접시 전요. 요 오뎅을 많이 주세요. 우리 보라트가 좋아하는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매콤매콤 떡볶이. 저는 떡을 안 좋아합니다. 오뎅을 좋아해요.
큰데? 크기가. 얇기는 얇아도 크다. 지금, 지금 많이 먹고 있는데? 네, 많이 먹고 있어요, 지금. 그것이 알고 싶다. 아, 네. 다음 주 수요일 방송에 호적등본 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아, 안 되겠다. 다음 주 수요일 날, 그 호적등본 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거기에 나와 있어, 총각이라고. 어, 앞으로 매주 수요일 저녁 아홉 시 돼서, 매주 수요일 저녁 아홉 시는, 어, 실내포차, 경상도 노총각 실내포차 요리하는 먹방을 할 예정이니까 수요일 저녁 아홉 시 돼서, 어, 알림 설정 안 해도 되니까 그냥 들어오세요. 매주 수요일은, 네, 요리하는 노총각, 네, 요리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야외에서 방송하도록 하겠고요. 딱 다리 위에서 딱 명당이네요, 명당. 와, 여기가 딱 명당이다. 굉장히 멋있네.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한번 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추워서 다행인 거지. 날씨 추우면 <laughs> 못 기다린다, 이게 앉아갖고, 이게. 이게 앉아서 어찌 기다리겠고, 날씨 추우면. 야, 이거 사, 다리에 사람 엄청나게 많이 몰리면 이거 다리 무너지는 거 아니야? 어, 다리도 이거 무게 그 제한 있잖아, 이거. 차도 있고, 사람 무게고 이러면. 이거 다리 무너지면 죽겠지. 이 아파트 한 오천 높이 높이 되겠는데? 이 사람 위에 깔리는 사람, 뒤늦게 떨어진 사람은 재수 좋으면 안 죽는다. 맨 먼저 떨어진 사람 죽는 게지. 또 돌에 떨어지는 사람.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구경 다 안 해서, 네, 다른 데 지금 구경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불꽃축제 지금 하려면 아직 한 시간 남았는데, 그, 어떻게 서서 기다립니까? 다른 것도 구경해야지. 아우, 팔이야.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에서 이용하고 계신
와, 뭔가, 뭔가, 예, 좀, 이사 터널, 좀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아. 와, 이게 무슨 다른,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아. 뭔가, 어, 색달라. 와, 멋있다. 여기 보니까 미리 다 신청해가지고 등을 달한 것 같아요. 지금 단 게 아니고, 하나하나 여기 다 이름이 다 적혀 있어. 다 하나하나 다 이, 이름이 적혀 있네. 여기 보니까 이렇게 이름 뭐 이렇게 글자를 적어 놨네. 곽윤정, 곽, 아, 여기 기억, 이름이 기억 니은 순서인가 보다. 딱 공씨, 곽씨 이렇게 딱 순서대로 돼 있네. 여기 딱 곽씨. 딱 기억, 기억 순서네. 이름 여기 이름이 다 있다. 구씨, 두씨, 그 각씨, 강씨, 권씨. 그러니까 기억 니은 순서네. 어, 이름이 엄청 많다. 여기 내 이름하고 똑같은 거. 이거 왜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속어? 우리 옛날에 속어였다 아이가 태극기 맞고 속어 속어. 운동 학교 다닐 때, 국민학교 때 속어했잖아 이거 우리 운동회 때. 와. 땡, 땡, 어, 소원 들어주는 종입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일 등 당첨되게 해주세요. 우와, 용이다, 용. 우와, 용이다. 뱀이 아니고 용이다. 이 용의 여의주를 만지면 소원 들어준다던데. 우와.
한강 유등축제 종합상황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야, 용입니다, 용.
여러분께서
이야, 멋있다, 용.
변수로 인해
여의주, 아, 저 여의주.
국유
저 여의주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되며 일곱 시 통제 예정.
저 여의주만 있으면 소원 들어주는데. 그 로또 일 등 당첨되게 해주세요. 저 여의주. 어, 이쪽에 여의주 불 꺼졌다. <laughs> 이쪽 용. 어, 뭐야? 관세음보살님이 있다, 여기는. 우와. 여기 용에는 위에 관세음보살님이. 관세음보살님이 떡 타고 계시네. 아이고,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네. 로또 일 등 당첨되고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 이상 되게 해주세요. 조회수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이야. 와. 오! 뭐야, 이거.
하는 거 봐야지.
다 팔렸단다. 지금 표 다 팔리고 열한 시까지 하는데, 팔천 원인데, 지금 사람들 예약이 쫙 다 밀렸단다, 그래, 지금. 그러고 지금 열, 야, 저걸 어떻게 다 조종하지, 저걸? 하나하나.
일, 불꽃! 오! 오, 불꽃. 아, 도도나니 안녕하세요. 사람 많아. 어? 그러니까 다 보인다, 이거. 오. 오! 우와. 어, 버퍼링이 약간 있네요. 소리. 훨씬 색깔이 이쁘고 멋이 훨씬 이뻐. 서울 여의도 불꽃축제랑 뭐 버금가지 않나요? 서울 몇 분 정도 하지? 지금 한 오 분 된 것 같아요. 제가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재방송으로 보도록. 오. 그러니까 장난 아니에요. 예, 군대 있을 때 대포, 나중에 언제든지 달려갈게. 어씨, 이 저작권 걸리겠는데? 와, 분수공원입니다. 와, 분수가 크다. 와, 분수 크다. 분수 엄청 큰데요? 어, 가까이 와보니까 분수가 큽니다. 와, 엄청 잘 해놨는데?
저 어디 음악 틀어놓은 거? 스피커에서 나오는 거지? 아니, 아까 저서는 음악 소리 안 났잖아.
시골에서
아니, 그러니까 저기는 스피커 없었잖아. 왜 갑자기 여기 음악 틀어놨어?
원래 불법은
야, 이거 큰데 보기보다.